경영지도사 전망 및 우대 사항에 대한 것들 잠깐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, 일단 뭐 전망 말씀드리면 뭐 경영지도사는 중소기업의 의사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 다음에 그 2015년도에 조사 결과 보게 되면 그 10년 수요가 늘어나는 뜨는 직업이라고 하는 것의 1위가 경영지도사였고요. 올해 몇 년이고요? 21년이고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네, 빨리 하셔야 돼요. 빨리 하셔야 돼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그 다음에 10년 후 가장 유망한 직업 1위가 2013년 조사에서 경영지도사, 그 경영 컨설턴트였어요. 경영 컨설턴트였고 지금 2021년이니까 2년밖에 안 남았어요. 올해 하셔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유망 직업 top 50에 26위로 비즈니스 분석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 이제 경영 컨설팅이라는 분야는 앞으로 유명한 분야라고 할 수밖에 없는 분야가 되는 거고요. 이 컨설팅을 그러니까 이제 많이 걱정하시는 게 그러니까 경영지도사 쪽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인공지능 때문에 많이 걱정들을 하시는데 컨설팅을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저도 태생적으로 사실 제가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한 게 컨설턴트로 시작을 한 상황이라서 지금 제가 이제 제 이력을 좀 까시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제가 그 박사과정 하면서 컨설팅을 했던 사람이었고 그 컨설팅 테마가 사실은 인공지능이었거든요. <laughs> 네, 저 그 인공지능으로 컨설팅을 했던 사람이라서 인공지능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보다 좀 많은 걸 알고 있긴 한데, 어쨌든 예, 컨설팅이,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컨설팅을 대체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으로 경영지도사 자격증은 유망하다. <laughs> 예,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우대사항들 보시게 되면 역시 다수의 공공기관 채용 시 자격사항 우대 및 가산점을 주는 경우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학점은행제에서 37학점을 지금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물론 그 보시는 것처럼 올 12월 15일부터는 30학점으로 좀 너무 37학점이 과다하다고 해서 낮춰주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, 정부기관 등에서 성과평가 가산점이 부여되고 있는 우대사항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사실 이 내용들이 그냥 제가 장표에서 담고 있는 공식적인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느끼는 경영지도사 자격증의 가장 큰 메리트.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저도 컨설팅을 했던 사람이라서 그 제 경험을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면, 그 일반적 컨설팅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되냐면 클라이언트가 존재해야 되는 거죠. 클라이언트 없이 컨설팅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. 물론 이제 그 클라이언트는 돈을 주는 사람인 거죠. 근데 그 일반적 클라이언트가 이제 컨설팅 의뢰할 때, 그러니까 저를 선택해 주세요라는 걸 보여주는 게 너무나 중요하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클라이언트가 나에 대한 신뢰를 가지게 해줘야 되는데, 뭐 그냥 어떻게 하면 저 이런 이력도 있고요. 저 이런 경력도 가지고 있으니까 저를 믿어주세요 라고 구구절절하게 설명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저 자격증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그 구구절절한 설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예, 그러니까 그게 바로 자격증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관점에서 분명한 경영지도사 자격증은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예요.